한 날밤 까고 냉온풍기 고장 나가지고 에이에스 받고 여덟 시, 열 시 반에 온대 놓고서는 또 삼십 분 후에 오고, 또 급하게 이십만 원짜리 소개해 주신 선배님 밥 먹자 그래서 식사 내가 사드린다니까 형님이 대신 계산을 해버리셨네. 그 등 하나, 작업등 하나 드렸지. 졸립다 그래서 잠을 못 자가지고. 그 다음에 현덕읍사무소 가서 가기 전에 포승읍사무소 가서 그 기획 농업의 기획 삼십만 원짜리 카드를 그걸 다 쓴 줄 알고 버렸더니만, 씨, 그것도 그 카드에다 충전을 해줬대네. 아, 카드를 세 개인가를 받았었거든. 다행히도 거기로 줬대. 삼십만 원짜리 밥 사 먹을 수 있다. 그리고선 또 바로 또 현덕 가서 현덕에서는 또 무슨 십오만 원짜리 또 무슨 쿠폰을 줘요. 또 그 농지부 대장 있는 그거 나 받고 어머니 통화 확인해 드리고 내가 받아서 어머니 있는데 아파트에다 갖다 드리고 나와가지고 사진관 가서 사진 현상에서 이게 몇 센치 곱하기 몇 센치냐는 거요. 아, 그래서 의용소방대 전화해 갔더니 아무거나 상관없대. 아무거나 상관없다니까 상관없는 게 아니라 몇 센치 여러 가지 있다는 거. 여권 사진 최근에 내가 만든 걸로 해달라. 분명히 거기 두 장 사용하고 그 나머지를 내가 어디다 버렸는지 기억이 없어. 아, 그 기가 막혀서 씨. 아, 토요일날 그 얘기를 급하게 받은 거야. 그 이틀 오늘도 날밤 깠지. 어저께도 날밤 깠지. 아, 잠이 부족하네. 씨. 희한하게 노는 일을 때려쳤는데 어떻게 더 바쁘게 살지 이거? 아이고야. 씨. 애한테 물었지. 안중 일일구 소방센터 하니까 딱 전화번호 알려줘. 전화를 안 받아 어떻게 된 게. 아이씨. 내가 지금 의용소방대 형님은 어, 벌써 다 해서 올리지 않았을까 시 얘기하길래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놈의 신분증을 또 어디다 옮겼는지 이 스타렉스 앞에다 대롱대롱 매달리고 썼었는데, 어머? 대롱대롱 매달린 걸 어디다 짱 박았는지 안 보여. 씨. 아이고 참.
어, 요번에 신청 안 되면 신분증 없다고 뭐 저기 하지는 않으니까. 너무 졸립다, 씨. 요거 신분증만 여권 사진 주고 가서 얼른 자야 되겠다. 너무 졸립다, 씨. 그래도 잘 수 있어서 다행이야. 아, 이 내가 알을 어머니 드렸나? 아, 드렸구나. 두 개. 반 익혔는데 쫄깃하고 맛있어. 아이고 졸립다, 씨. 그냥 이제 세워놓고 자면 돼. 이제 보험 서비스는 그게 안 됐거든. 한 시간은 운전하고 두 시간은 운전하고 입고지를 가야 돼. 아이고, 왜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야 여기? 전화번호를 바꿨나? 오래간만에 왔습니다. 내가 놀러 틀려서.